강동이 또예상 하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세 번째 경기가 인쪽으로 아직 안끝났어요인에 음. 이쪽에 지금 화면을 가여서이면되서 잠시 가운데서 좋다고보고 있습니다 아, 아 빨리빨리. 왼쪽으로, 빨리빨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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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바로 가! 빨리빨리 해갔어안대 편에 넘어가면 좀예잘장이좀 이렇게 바로 가예다출으로하라고러보러 쪽에 서

스키 바로 오픈 오픈 그렇지 이들어 오케이 오케이 바로 바로 자 찬스 좋아 좋아, 좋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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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양청구이쪽양청구 이쪽이 양청 저거, 요번에 거저위저가고있어거 저거, 서브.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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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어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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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나갔습니다, 아, 나, 자, 어? 자 동1대1으로 어? 2점 앞서가고 자, 안전망끝이 음. 자, 아, 어. 비로 <laughs> <laughs> 예. 바로, 바로. 바로, 바로. 어, 바로, 바로. 승 전문이잖아. 어. 잘았어 나가고.

짝조 됐다 됐다 이하고

솔직히, 그 다음엔, 누군지 모르겠기 때문에. 아, 안운안 돼, 안 돼. 아, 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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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, 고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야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

왼발 공격, 원발 남아 있습니다. 네, 발 공격, 세요가